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믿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인생이다. 예수 믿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인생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늘의 온갖 영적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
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원래 설교 준비를 위해서 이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이 사진이 어, 이 사람의 얼굴은 진짜인데 스토리는 가짜예요. <laughs> 여러분, 이 사람 얼굴을 보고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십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그의 과거, 그의 현재, 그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굴에는 그 사람의 환경을 초월해서 나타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까칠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은 까칠하고 폭력적이고 비환경적인 사람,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도 다 그런 얼굴이 얼굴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는 속일 수 없다 그럽니다. 감기와
재책.
맞아요.
네.
<laughs> 속일 수가 없대요. 그런데
가난과 재책이라고 탈무드에 나오는
네, 네, 그러니까 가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아, 저 사람이 가난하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렵게 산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분의 얼굴을 보고 어떤 느낌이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래서 환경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려운 그 환경이 한두 개만 닥쳐도 신세 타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내면서 이 편지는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옥에 있을 때 쓴 편지를 가리켜서 뭐라 그래요?
옥중.
옥중서신이라 그래요. 자, 감옥에 갇혔습니다. 나이도 이제 육십이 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몸이라도 건강합니까? 몸도 약해요. 몸도 병들었어요. 기도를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지도 않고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걸로 그냥 일평생 몸 육체의 핸디캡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불행의 요소가 이만큼 갇혀 있으면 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목사지만 좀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한숨부터 나오고 내 신세가 왜 이러지? 한탄부터 합니다. 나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할까? 나는 무엇 때문에 왜 이렇게 꽃 못다 핀 꽃 한 송이가 될까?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야, 여러분. 근데 바울은 불행의 요소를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나이가 뭐 들면요, 마음이 약해져요. 그래서 나이 드신 어른들한테 똑같은 말을 했는데도 괜히 섭섭해요. 젊었을 때는 그냥 넘어가는데 똑같은 말을 했는데도 왠지 슬프고 왠지 서글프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원래 쿨하시는 분인데 저희 이제 동생 내가 왔다 가면은 전에는 잘 가 그러는데 그 동생 내가 왔다 가면은 우신다는 거예요. <laughs> 나이가 드니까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에, 뭐 막내 아들이고 더 이제 어릴 때부터 막내 아들을 사랑했고 어, 그러니까는 그걸 이해해요. 저는 왔다 가도 그냥 잘 가. <laughs> 그러는데 막내 아들은 사랑이 깊으니까 젊었을 때는 안 그러셨던 분이 그래요. 요번에도 저는 이제 그 참외 오 킬로그램, 뭐 수박, 쌀, 뭐 김 이렇게 또 우리 집사람이 반찬 마련해서 이제 또 용돈 이제 어버이날이니까 이제 갖다 드렸습니다. 어, 왔냐? 그러고 이렇게 정리해드리고 이제 재활용 버리기 힘드시다. 근데 갖고 왔는데 잘 가라. <laughs> 이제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집에 오니까 동생, 우리 집사람이 이제 재수 씨와 통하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어머니 집에 갔다 오면 어머니가 막 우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이가 먹으니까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전에는 쿨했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감옥에 있죠? 몸 아프죠? 찾아 면회 오는 사람도 없어. 누가 이 바울에게 사식 넣어주는 사람도 없어요. 감옥에 있으면 사식을 넣어주면 그걸로 먹고 살아 좀 하는데 사식 넣어주는 사람도 없는 거예요. 그런 그가 감옥에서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뭐라고 시작되는지 알면 여러분 충격받을 거예요. 저도 충격받아요. 뭐라고요?
찬송하리로다.
자, 이게 중요해요. 뭐라고요?
찬송하리.
그는 이러한 옥중에 있는 감옥 속에서도 뭘 먼저 하냐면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찬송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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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떨 때 나와요? 네?
기쁠 때.
내 마음이 우울할 때 찬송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내가 환경에 지배받을 때는 아무리 노래를 하라 그래도 안 나와요. 그냥 한숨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뭐야? 찬송하리로다. 척박하고 열악한 환경에 살지만 이 환경을 사도 바울은 믿음이라는 단어로, 믿음이라는 신앙을 가지고 극복하고 초월했다는 거예요. 죄악된 세상에 살지만 죄에 빠지지 않고, 절망의 순간에 살지만 절망에 빠지지 않고, 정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지만 그 실패에 굴하지 않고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대부분은 환경의 지배를 받잖아요. 마흔 넘으면 저 지배를 받잖아요. 제 얼굴을 보세요. 얼마나 환경의 지배를 받는지. 남들이 나를 보면 팔십이 넘은 사람으로 보고 금방 폭삭 늙었단 말이에요. <laughs> 팔십 넘은 사람도 나한테 예? 연세가 어떻게 되시냐고 물어보니 내가 도대체 얼마나 늙은 겁니까? <laughs> 예? 사랑하는 여러분, 이 환경에 지배를 받을 수 없어요. 나이 먹으면 이렇게 넥크림도 좀 바르고 보톡스도 좀 하고 맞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이게 나이가 나타나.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감옥에 있고 병들고 이런데도 뭐야? 찬송하리로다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환경의 지배를 받고 점점 신앙의 촛불이 꺼지고 있습니까? 감사의 촛불이 꺼지고 있습니까? 기도의 촛불이 꺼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척박한 상황에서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뭐하지 아니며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게도 먹었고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러한 척박한 상황에 살 수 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정말 물가에 심긴 나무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깊이 내렸기 때문에 그에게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환경을 지배하려, 환경의 노예가 되지 않고 환경을 극복하려 그러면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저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 내려져 있으면 우리는 충분히 우리 환경을 극복하고 우리의 얼굴에 믿음의 꽃이 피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를 보면 사람들이 부자인 줄 알아요. 왜? 사실은 비어있는데. 왜? 내 얼굴에는 믿음의 꽃이 좀 피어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 믿음 있는 사람은 외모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믿음이 뿌리가, 믿음의 뿌리가 깊은 사람은 웬만한 비가 오고 웬만한 가뭄에도 끄떡없어요. 그러나 믿음의 뿌리가 약한 사람은 비가 조금 하고 가뭄이 조금 오면 금방 시들어버려요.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금방 꺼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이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누굴까? 복을 주는 사람이 누굴까? 여러분, 복 주는 사람이 누굴까요?
하나님.
그렇죠. 사도 바울은 오늘 이렇게 깨달았어요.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죠. 그리스도 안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는 어디에 뿌리를 내렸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이 복을 주는 사람이 내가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늘의 아버지께서 복을 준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좀 전에 예수, 주 예수라는 단어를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서도 주 예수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복을 주신다고 그랬냐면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예수 믿는 자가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왜? 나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무슨 복을 받았기 때문에? 하늘의 온갖 영적인 신령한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복받은 인생이다.
나는 복받은 인생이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복을 주고 우리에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도 복을 먼저 줬어요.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담 만든 게 아니에요. 아담을 언제 만들었어요? 그렇죠. 육 일 창조인데 다 갖춰놓고 난 다음에 아담에게 너 여기서 살아라 그랬어요. 노아도요. 언제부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까? 홍수 다 끝나고 물이 어느 정도 빠진 상태에서 새로운 삶을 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도요. 고향 친척 떠나가면서 먼저 뭐라 그래요? 야, 내가 너에게 복 주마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도 내가 먼저 신령한 복을 가진 사람이다, 복 받은 사람이다 먼저 깨달으면 우리는 바울처럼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아, 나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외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어진 환경에서 좌절하지 말고 영적인 신령한 복을 가지고 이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설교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울렸던 찬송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마음 약한 마음 낙심될 때 내려주신 복을 세어 보아라. 두려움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여러분과 저에게 영적인 신령한 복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복을 카운트해 나갈 때마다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풍파는 우리의 믿음을 흔듭니다. 우리의 환경을 흔듭니다. 그럴 때 우리의 약한 마음은 낙심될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주께서 내려주신 복을 카운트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환경을 극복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이런 구절을 가지고 다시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 행사가 다 형통하는 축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온갖 영적인 신령한 축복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의 모든 행사가 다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모든 것이 다 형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 뿌리를 내리되 깊이 내리십시오. 어떠한 폭풍과 어떠한 환경이라도 여러분을 쓰러지지 못할 만큼의 큰 믿음의 뿌리를 예수에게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외칠 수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찬송하리로다. 저와 여러분이 이 환경을 극복하고 찬송할 때 저와 여러분이 물고 있는 모든 쇠사슬이 끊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쇠사슬이 묶여 있습니까? 어떤 쇠사슬이 묶여 있습니까? 찬송합시다. 찬송으로 끊어버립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축복을 빼앗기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통성